학습 목표는 위성 영상을 해석하여 설명할 수 있다인데요. 위성 영상 중에서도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을 공부할 텐데 이 수업이 끝나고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을 해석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이란 말 그대로 우주에 떠있는 인공위성이 찍은 영상이란 말로 여기서는 구름사진을 의미합니다. 날씨를 예보할 때 실시간 구름사진은 정말 중요한데요. 일기도에서는 구름이 어디서 발달하고 있는지 알 수 없고 실제로 어디서 구름이 발달하고 있는지 직접 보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 주변의 구름의 분포와 발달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인공위성이 필요한데요. 우리나라 위성으로는 천리안이라는 위성이 있습니다. 이 위성은 이천십 년 유월 이십칠일에 쏘아 올렸는데 물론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았죠. 아직 우리나라는 위성 발사체 기술이 없으니까요. 조금은 슬픈 현실이지만 이 분야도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연구 중에 있으니 조만간 해결되리라 생각됩니다. 아무튼 천리안, 천리안은 적도상공 삼만 육천 킬로미터에 떠 있어서 우리나라 주변의 구름과 바다를 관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신 임무도 하고 있고요. 천리안에서 찍은 영, 사진은 지역적으로 보면 전지구 영상, 전지구 영상, 그리고 동아시아 영상, 동아시아, 그 다음에 한반도 영상 이 세 가지로 찍고 있는데 전지구와 동아시아는 여기 보시면 십 분 단위로, 자, 한반도 영상은 이 분 단위로, 어, 찍고 있어서 거의 실시간으로 구름이 어떻게 움직이고 발달하는지 소멸되는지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구름 사진은 파장대별로 볼, 볼 때 적외 영상 외에 여섯 가지를 제공하는데 그중 가장 기본적인 영상이 적외 영상과 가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분석할 수 있으면 구름의 높이, 두께, 비구름을 가진 구름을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시 영상과 적외 영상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요? 자, 위성 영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시광선이 무엇인지, 적외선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가시광선은 여기 가시광선은 한자 말인데요. 가는, 어, 가능할 가, 시는 볼시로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을 말합니다. 가시광선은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우리가 말하는 무지갯빛으로 분리되는데요. 붉은색 바깥쪽에도 전자기파가 존재하는데 그 전자기파를 붉은색 바깥쪽에 있다고 해서 붉을적 바깥외를 써서 적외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문제. 그러면 여기 보라색 바깥에도 전자기파가 존재할 텐데요. 이 보라색 바깥에 있는 전자기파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수업 시작 전에 선생님한테 와서 답을 말한 사람은 포인트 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자면 가시광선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을 위성에서 찍은 것이고, 적외 영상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영역을 찍은 것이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가시영상의 원리와 특징을 알아봅시다. 가시영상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을 위성에서 찍은 것인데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정확하게 말하자면 햇빛이, 햇빛이 구름에 반사된 것을 찍은 것입니다. 여러분, 햇빛이 구름에 반사되면 어떻게 보일까요? 낮에 구름의 위쪽을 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비행기 아래로 보이는 구름을 본 적 있나요? 햇빛에 반사된 구름은 새하얗게 보입니다. 위성사진에서 그 하얗게 보이는 구름을 찍은 게 바로 가시영상입니다. 그럼 위성에서 찍은 구름 사진은 어떻게 밝, 어떨 때 밝게 보일까요? 네, 바로 구름이 햇빛을 많이 반사시킬 때이겠죠. 그럼 구름이 어떨 때 햇빛을 많이 반사시킬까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그림을 보고 유추해 보세요. 구름을 보면 두꺼운 구름과 얇은 구름이 있는데요. 누가 햇빛을 많이 반사시킬까요? 네, 아무래도 두꺼운 구름이 햇빛을 많이 반사시킬 겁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가시영상은 구름이 반사시키는 햇빛을 찍은 것이고, 구름이 반사시키는 햇빛의 양은 구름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많으므로 가시영상에서 구름의 밝기는 곧 구름의 두께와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즉, 가시영상에서 밝은 구름일수록 두꺼운 구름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시영상의 특징으로는 구름의 두께는, 두께는 알기 쉽지만 햇빛이 있을 때만 빛이 반사되므로 밤에는 관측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름의 높이는 알 수 없죠. 자, 이제 여러분이 배운 것을 실제로 적용해 봅시다. 가시 영상 사진인데요. 여기 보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나타나죠. 밝은 부분이 이곳이 바로 구름이 두꺼운 것이고요. 여기 연하게 어둡게 보이는 이 부분이 얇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새벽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간격으로 찍은 영상인데요. 새벽 다섯 시에 보면 구름이 여기 보면 없는 곳이 보이죠? 왜 여기 없을까요? 예, 여기는 아직 밤이어서 햇빛이 반사되지 못해 안 찍힌 거죠. 실제로 시간이 지나면 볼까요? 네, 구름이 보이기 시작하죠?
다음으로는 적외 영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적외 영상은 무엇일까요? 적외 영상은 앞에서 배웠던 적외선을 인공위성에서 찍은 것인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구름에서 나온 적외선을 위성에서 찍은 게 적외 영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적외 영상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먼저 여러분들이 적외 영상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슈테판 볼츠만 법칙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법칙은 구름뿐만 아니라 해수의 온도, 별의 에너지를 알아내는 데에도 쓰이니 이해하도록, 이해해 두도록 하세요. 자, 이 법칙은 슈테판이라는 과학자와 볼츠만이라는 과학자에 의해 발견되고 정리되었다고 해서 붙인 법칙입니다. 즉, 어떤 물체에서 나오는 총 에너지는 온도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온도 T인 흑체에서 방출된 에너지는 온도의 네 제곱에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이 식은 참 신기하게 어떤 물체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총량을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온도만 알면 그 물체에서 나오는 전체 에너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 식이 나왔냐고요? 궁금한 것은 여러분들이 찾아보, 연구해 보도록 하세요. 혹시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조사해서 간단한 보고서를 선생님한테 제출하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노력을 헛되지 않게 해드릴게요. 자, 아무튼 이 말이 너무 어렵게 들리겠죠? 이거를 좀 더 쉽게 말해볼게요. 자, 쉽게 말하면 온도가 높을수록 물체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많다인 것이죠. 감이 그래도 잘 안 오죠? 그럼 실제 이 법칙을 이용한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열화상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열화상 카메라의 원리는 물체에서 나오는 적외선을 찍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물체에서는 적외선이 나온단 말일까요? 네, 맞아요. 온도를 가진 물체, 즉 절대온도, 절대온도 영 케이, 영하, 영하 이백칠십삼 도 이상인 모든 물체에서는 적외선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양이 다르죠. 무엇에 따라 다를까요? 조금 전에 배웠던 슈테판 볼츠만 법칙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게 뭐였죠? 네, 온도가 높을수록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는 것이었죠. 여기 열화상, 어, 카메라 이미지를 볼까요? 평창 올, 동계올림픽 때 한창 유행했던 영미, 영미 기억나시죠? 컬링하는 모습을 찍은 것인데요. 적외선 카메라로 찍으면 밝은 곳이 나타나고 어두운 곳이 나타나죠. 밝은 곳은, 여기 밝은 곳은 온도가 높은 곳이고, 여기 어두운 곳, 이 어두운 곳은 온도가 낮은 곳입니다. 사진의 오른쪽에 보면은 막대가 보이시죠? 맨 아래에 영하 일 점 육 도, 맨 위는 이십칠 도입니다.
아, 사람의 얼굴은 밝고 얼음, 얼음은 어둡죠? 얼굴은 온도가 높으니까 밝고 어, 얼음은 온도가 낮으니까 어둡게 찍히는 거죠. 근데 이 이미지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도록 색을 일반적으로 입히는데요. 차가운 곳은 파랗게, 그리고 온도가 높은 곳은 붉거나 흰색으로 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더 이 눈에 잘 보이죠? 자, 그럼 적외 영상을 이젠 보도록 할게요. 적외 영상은 구름에서 나온 적외선을 찍은 것입니다. 구름도 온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적외선이 나오겠죠? 그럼 위성에서 찍은 적외선 사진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보세요. 앞에서 컬링 사진처럼 적외선이 많이 나온 곳, 즉 온도가 높은 곳은 밝게, 적외선이 적게 나온 곳은, 즉 온도가 낮은 곳은 어둡게, 적외 영상도 그렇게 나타내면 될까요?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공에서 관측한 적외선이 구름에서만 나오는가입니다. 지면이나 바다 표면도 온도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지면이나 바다 표면에서도 적외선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구름 다음으로 생각해 보아야, 보아야 할 것이 지면과 구름 중 누가 더 온도가 높냐는 것입니다. 누가 더 높죠? 온도는 지면에서 높아질수록 어떻게 되죠? 여러분, 여름에 평창과 같은 높은 지역은 별로 안 덥죠? 여름에도 히말라야 꼭대기는 엄청 춥죠? 즉, 지면에서 높아질수록, 지면에서 이렇게 높아질수록, 높아질수록 온도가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구름도 마찬가지죠. 구름의 꼭대기 높이가, 꼭대기 높이가, 꼭대기 높이가 어, 높아질수록 온도는 낮아집니다. 그럼 다시 생각해보죠. 구름의 적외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무엇이죠? 바로 구름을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온도가 낮은 구름이 잘 보이게 하려면 영상의 밝기를 어둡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밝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지면의 온도가 구름의 온도보다 항상 높기 때문에 지면에서 더 많은 적외선이 나옵니다. 따라서 구름이 더 잘 보이게 하려면 온도가 낮은 구름을 더 밝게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적외 영상은 온도가 낮을수록 밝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구름의 높이는 모두가 같지 않죠? 여기 보시면 낮은 구름이 있고 높은 구름이 있잖아요. 자, 이 그림을 보고 어떤 구름이 온도가 더 낮을지 생각해 보세요. 어떤 구름의 꼭대기 온도가 더 낮죠? 네, 지면에서 더 높은 구름이 온도가 더 낮겠죠. 그럼 적외 영상에서 구름의 영상 밝기는 구름의 무엇에 따라 달라질까요?
네, 적외 영상의 온도는 낮을수록 밝게 표현한다고 했으니까 구름 꼭대기의 온도는 꼭대기 온도는 높을수록 낮다고 했으니 적외 영상의 밝기는 구름이 높을수록 밝게 나타나겠네요. 자, 정리해 볼게요. 적외 영상은 영상이 밝을수록 높은 구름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밝기를 통해서 밝기를 통해서 구름의 꼭대기 높이를 알아낼 수 있다는 말이 되겠네요. 그리고 적외선은 밤에도 낮에도 구름에서 나오니까 밤낮으로 관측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지면에 가까운 구름은 관측하기 쉽지 않답니다. 왜요? 지면과 가까울수록 구름 꼭대기 온도가 지면과 비슷해서 구분하기 어려워질 거니까요. 실제로 적용해 봅시다. 적외 영상에서 이 지역은 밝게 나타나죠? 이 지역이 밝게 나타나죠? 따라서 이 지역의 구름의 꼭대기 높는 높다고 추론할 수 있겠네요. 여기는요, 이 지역은 어두움으로 구름의 꼭대기는 낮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새벽 다섯 시 적외 영상인데요. 가시 영상은 다르게 모든 지역, 모든 지역이 구름이 다 보이죠? 예, 적외 영상은 구름 자체에서 나오는 적외선을 관측하기 때문인 거죠. 구름에서 나오는 적외선은 낮에도 밤에도 나오니까요. 이후 낮 시간에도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낮 시간 보이죠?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인데요. 낮 시간에도 예, 구름이 잘 보이죠? 자, 마지막으로 어떤 구름에서 비가 올까요? 여러분, 구름이 있다고 해서 모두 비가 오는 걸까요? 아래 레이더를 보세요. 여기 레이더를 보면은 색깔이 칠해져 있는 곳이 바로 비가 오는 곳이랍니다. 구름 사진과 서로 비교해 보았을 때 어떤 곳이죠? 자, 비교를 해보시면 네, 가시 영상에서는 밝게 나타나는 곳이죠. 여기 이렇게 밝게 나타나는 곳이죠. 그리고 적외 영상에서는 또 밝게 나타나는 곳이라는 걸, 비교적 밝게 나타나는 곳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두 사실을 종합해 보면 비가 오는 지역은 구름이 두껍고 구름이 두껍고 높이 높이 발달한 지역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구름이 두껍고 높게 발달한 지역은 강수, 즉 비가 잘 내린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네요. 여러분, 가시영상과 적외영상에 대해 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잘 이해가 되지 않으셨다면 다시 돌려보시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단 분들에게는 포인트를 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